반갑습니다. 저는 한국침례신학대학교에서 신약성서학을 가르치고 있는 권영주 교수입니다. 이렇게 영상을 통해 여러분을 만나게 되어 참 반갑고 기쁘게 생각합니다. 우리 학교에 오시면 저와 함께 신약성경을 원문으로 읽을 수 있는 헬라어를 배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신약성경 전체를 넓게 조망할 수 있는 신약성서 개론도 배울 수 있고요. 그리고 현미경의 시선으로 신약성경의 각 권들을 깊이 있게 공부할 수도 있습니다. 목회자로 부름을 받고 앞으로의 사역을 준비하고자 하시는 분들, 성경을 더 깊이 알아가기를 원하시는 분들, 그리고 하나님의 충성된 종들과 함께 예배하고 교제하길 원하시는 모든 분들을 한국침례신학대학교로 초청합니다.